예, 지금 시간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옵션 만기일이죠. 예, 오전 열 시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음, 아무 일 없네요. 음, 아무 일 없어요. 이게 좀 애매해요. 애매해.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어제 밤에 이야기를 해드렸듯이 월봉이 전고점을 넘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상승이 유효한 건 아니에요. 예, 지금의 흐름으로 볼 때 상승이 유효한 건 아니죠. 아직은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음, 올라가려면 지난달의 고점을 넘어야겠죠. 아직 못 넘었고, 예, 못 넘었으면 어, 아직은 좋은 모습은 아닌 거죠. 자, 월봉엔 지지가 없어요. 월봉엔 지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전고점을 넘어야 되고, 지지는 이천삼십 정도에 있으니까 지금 상태에서 월봉을 보고 매수를 하라 그런다면 예, 이천삼십까지 기다리겠죠. 주봉의 모습. 음, 음, 주봉을 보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티오지지, 또 하나는 수급선. 예, 계속 설명드리지만 수급이 매도예요. 거래량이 위에 있고 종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완전 매도가 아니고 부분 매도라고 부르는데, 부분적으로 매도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급선을 넘어가면 매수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천백팔십팔을 넘어가는 위치에서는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매수의 최대치가 이천백팔십팔, 예, 그 정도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 최대치가 이천백팔십팔이고요. 안전하게 하겠다 그러면 이제 티오지지 아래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럼 지금 가격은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예, 매수가 불가능한 지수대라고 보시면 돼요. 요 주봉을 뒤집어서 볼 수 있나? 잠깐만요. 차트 뒤집기가 있는 것 같던데 혹시 아시는 분? 차트 환경 설정 뒤집어 보기 있나요? 리버스 해가지고 볼 수 있는 방법. 어, 뒤집어 보기가 있나 볼게요. 어, 거꾸로 보기. 예. 어? 했는데?
예, 거꾸로 보기. 예, 거꾸로 보면 차트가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거꾸로 봤을 때의 모습인데, 그쵸? 밑에 수급 매수가 예, 받쳐주는 상태에서 어, 되는데요? 되잖아요. 수급 매수가 받쳐주는 상태에서 저항이 누르고 있는 거잖아요. 딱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이 수급선 아래는 어쨌든 매수 영역이 되기 때문에 예, 그 영역에 들어가서 매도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요만큼은 매도를 할 수 없는 영역인 거예요. 다시 거꾸로 보기를 풀면 반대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위, 위 영역은 매수할 수 없는 거죠. 요 영역은. 그래서 어젠가 얘기할 때, 어, 이천백구십일까지는 오지 않을까, 올라가더라도 이천백구십일까지는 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그런 이유인 거죠. 예, 그래서 현재 저가가 이천백팔십육 점 공구인데 예, 이천백구십일은 온 거죠. 또 지금 가격을 넘어가면 또 매수하기에 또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미 이천백구십삼을 넘었기 때문에. 아, 이제 일봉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봉으로 보면 에, 전봉의 저점이 깨졌죠. 전봉의 저점이 깨지면서 고가 투자 심리도가 내려갔어요. 이 얘기는 어제 세미나 때 해드렸죠. 기억하세요? 어떻게 된다고요? 고점을 넘지 못하면 에, 십일일 날 만든 저 고가보다 낮은 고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 밑으로 주가가 내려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봉이 거꾸로 그려진 거예요. 어, 이월 십일일자 고가보다 오늘 고가가 더 낮아야 돼요. 예. 그런데 문제는 오늘 고가는 이미 찍었어요. 찍었기 때문에 이월 십일일보다 낮은 고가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만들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종가를 그 밑으로 밀어넣겠죠. 그리고 다음 봉에서 그 봉보다 낮은 고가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차트를 그리는 게 일반적이에요. 네, 문제는 내일이 영구간이기 때문에 예, 안 만들 수도 있어요. 그냥 고가 투자 심리도 들고 위로 날아가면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게 애매한 거죠. 근데 어쨌든 어제의 고점을 넘지 못하면 어, 월요일에 고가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고, 반대로 이제 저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저가를 또 깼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최저가의 최저가인 거예요. 제일 먼저 최저가 모드를 만든 거는 일월 이십구일이고, 예, 일월 이십구일자 저가를 이월 십일일 날 못 깼는데, 예, 오늘 또 저가를 깨면서 계속 저가 투자 심리도가 낮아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일봉은 내려가고 싶어서 어, 거의 예, 미쳐 날뛰는 수준의 봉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주봉의 티오 지지가 아래에서 막고 있기 때문에 일봉은 내려가는 것처럼, 아니 올라가 내려가는 거지만 실제적으로 주가는 밑, 밑을 막아서 내려가지 못하는 그런 형태인 셈이죠. 그래서 이게 일봉은 이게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건데 워낙 주봉의 이 각도가 좋아요. 그래서 일봉을 보면 매수할 수는 없고요. 다만 밑에 지지가 있어요. 밑에 지지가 있어서 아마 그 지지를 누르지 못해서 지금 그냥 빙빙빙빙빙빙 도는 것 같아요. 자, 이건 차트고요. 지금 보여드린 거는 그냥 차트인 거예요. 차트. 근데 자, 다시 이제 만기일이니까 음, 이백 지수로 볼게요. 이백 지수도 똑같이 거래량이 위로 올라가 있어요. 이 거래량이 위로 올라가는 이유는 어, 지난주 일요일, 일요일 때 이야기한 것처럼 거래 일수가 지난주가 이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무조건 수요일 이후는 거래량이 증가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수급이 매도로 돌게 돼 있고, 수급이 매도로 돌면 예, 주봉상 티이십 상단선은 예, 넘기 힘든 구조가 되니까 어쨌든 하락 압박을 받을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제 고점에서 음봉이 떴고요. 고점에서 음봉이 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음봉의 형태를 뜨면 이게 석별형이라고 하죠, 보통. 예. 이제 내려갈 수 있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갭하락이 나오면 예, 지금처럼 저렇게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형태를 그리게 됩니다.
공칠팔삼. 음, 자, 코스피를 보면, 예, 기관이 왜 이렇게 하는지는 이해가 되시죠? 예, 기관은 당연히 이렇게 해야 돼요. 물린 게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예, 당연히 이렇게 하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외국인이 동조를 해줄 거냐, 그렇지 않을 거냐가 이제 중요한 판단 요인이 되겠죠. 한번 봅시다. 음, 자, 코스피는 지금 기관은 주식을 계속 내다 팔아요. 예, 지금까지 어, 이월 십사일 이후로 최고치는 일조 팔천억까지 갔었는데, 예, 그 일조 팔천억 홀라당 다 팔아먹고 지금 마이너스 삼천억이니까 이조 이천억을 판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입장에서는 그냥 다시 내려야 돼요. 왜냐면 다 팔았기 때문에 다시 사 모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기관 입장에선 내리는 게 베스트고요. 어, 외국인은 사조를 샀으니까 코스피만 보면 올라야 돼요. 선물, 어, 기관이 매도, 개인이 매수, 그리고 외국인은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오르면 개인만 좋죠. 기관은 선물 팔고 현물 팔고 두 개 다 팔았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입장에서는 좋을 게 없는 거죠. 예, 올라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다음 콜. 자, 어제까지 마이너스 사백십육억이에요. 그리고 지금 콜을 들고 있는 거는 개인이죠. 개인 삼백칠십칠억. 음, 만기가 십일 일이었으니까 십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칠억에서 삼백오십칠억이 됐으니까 어, 한 삼백팔십억 이상의 콜을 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개인이. 그러면 다른 날은 몰라도 만기일에 올려주면 개인만 좋은 짓이 되겠죠. 특히 외국인이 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내리지는 않더라도 오르고 싶은 생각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풋. 풋은 기관이 다 들고 있어요. 개인은 안 들고 있고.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외국인은 몰라도 기관이 해야 될 짓은 명확한 거죠. 예, 다 팔아야 돼요. 닥치는 대로. 그래서 자, 이게 오늘이죠. 오늘인데 자, 보세요. 주식을 천육백억이나 팔죠. 지금 시간이 열 시예요. 열 시. 열 시 십오 분인데 한 시간 동안 천육백억을 팔았어. 그럼 오늘 얼마 팔겠다는 거예요? 지금 한 시간 십이 분 동안 천육백육십일억을 팔았어요. 이걸 외국인이 받아주면 안 떨어지겠죠. 이걸 만약에 외국인이 받아준다면 안 떨어질 거예요. 근데 문제는 외국인이 안 받아주면, 이걸 다 개인이 받으면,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자, 선물. 선물을요, 어, 누구냐? 증권. 저는 증권만 봐요, 지금. 증권이 많이 샀을 때는 천삼백칠십오억까지 샀어요. 천삼백칠십오억이, 아니, 천사백칠십일억. 천사백칠십이억, 팔십육억, 어, 천오백억까지 샀네. 천오백십구. 예. 천오백삼십칠. 천오백삼십칠이 max인 것 같아요. 예, 다 팔았어요. 그죠? 천오백삼십칠억까지 산 거를 지금 백사십구억을 남겼으니까 싹 다 판 거예요. 이건 무슨 얘기예요? 어, 기관은 작정한 거잖아요. 오늘 기관은 타작하겠다는 얘기죠. 예. 외국인이 도와주든 도와주지 않든, 예. 기관은 미친 듯이 아래로 꽂아야 돼요. 그래야 그들이 살아남아요. 저 콜 매수는 의미가 없고요. 외국인은, 외국인이 콜을 매수하면 신경을 써야 되는데, 예, 매수하지 않잖아요. 그럼 얘는 올라가는 거에 대해 그닥 관심 없는 거죠. 그리고 웬일로 외국인이 풋을 사요. 그러면 풋을 산다는 거는 내리지 않는다라는 걸 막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을 산다는 거는 오른다고, 콜 매도를 하는 거는 내리는 게 아니라 오르지 않는 거예요. 위를 틀어 막는 거야. 그러니까 콜은 위로 가는 거고 콜 매도는 위를 막는 거예요. 풋을 사는 거는 아래를 여는 거고 풋 매도는 아래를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래를 막는다라는 건 위로 가든 안 가든 관심 없어요. 아래만 막아요. 예. 근데 콜 매도는 오르고 내리는 건 관심 없어. 위만 막는 거예요. 그럼 지금의 흐름은 지금 선물 매도로 돌았어요. 기관이, 예, 선물을 매도로 돌렸어요. 자, 주식 내다 팔고 선물 내다 팔고, 예, 콜 사고 풋 팔고. 이게 지금 기관이 하는 짓이에요. 특히 기관이 선물 매도를 치는 거는 음, 신경 써야 될 부분이네요. 예, 내리면서 지금 개인이 선물을 매도치니까 감아 올려가지고 팔게 시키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외국인이랑 기관이 매도 쪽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예, 특히 기관은 뭐 뚜렷하게 매도 포지션으로 전환이 됐고, 이제 외국인만, 예, 외국인만 포지션이 바뀌면 그럴듯한 모양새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음, 이게 당일이죠. 당일 포지션을 보면 개인은 상방, 예, 개인은 상방 쪽에 꽂혀 있고 외국인은 양매수, 예, 양매수가 돼 있어요. 그리고 증권인은 양매도 쳤어요. 누적으로 보면, 이건 이제 참고, 참고로만 보자고요. 누적으로 보면 기관은 양매도 친 거고, 예, 외국인은 사-, 양매수인데 상방 쪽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개인은 상방으로 가야 되고 하방으로 가면 안 돼요. 예, 증권인은 어쨌든, 예, 수익권으로 올라와 있으니까 이대로 멈춰도 크게 손실은 아닌 거예요. 근데 제일 궁금한 건 어제, 예, 어제에 그 외국인이 했던 그 행동이 의아해요. 왜 그렇게 많은 돈을 쏟아부어서, 예, 매도를 쳤는지가 가장 궁금합니다. 지금 모양새로 봐서는 이백팔십오는 힘들 것 같아요. 이백팔십오는 힘들 것 같은데 아래로 갈지 말지는 더 지켜봐야겠죠. 여튼 일봉의 차트로만 보면, 예, 돈을 떠나서 일봉의 차트로만 보면, 예, 이천백육십칠 여기까지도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만큼인데 이거를 코스피 이백으로 보면 이백팔십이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봉의 차트 힘대로 이게 움직인다 그러면, 음, 이백팔십 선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지금 요 외국인 매수, 요거, 요거 삼성전자 사는 거겠죠. 오백구십이억이라는 게 결국엔 삼성전자 주식을 사는 거라 외국인이 버티면 아무 소용 없겠죠.
조금씩 조금씩. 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어, 저는 일단 아직까지도 예, 하락은 유효하다고 보여지고요. 예, 한번 종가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백구십 선이 넘어가면 예, 신규 주식 매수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